그러니까 그 질문을 많이 하더라고요. 한동훈 일 호가 됐으면 굉장히 친한 줄 알더라고요. 근데 제가 영입이 이제 되고 나서 자 통화를 자 통화를 안 한, 할 수는 있죠, 그죠? 안 한 이유가 제가 한동훈 일 호라는 걸로 참 선거 때 많이 써먹었어요. 그때는 한동훈에게 의지하는 마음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때 우리 부산만 하더라도 제 기억에 한동훈 전 대표께서 부산에 내려오면 어떻게든지 그 옆에 서려고 의원들이 가까이 서가지고 손잡고 서려고 다 그랬던 마음 다 인정할 겁니다. 근데 제가 일 호 영입 인재니까 대표님 우리 지역구 한번 도와주세요 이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왜? 전국의 그 수많은 지역구 한동훈에게 매달리는 마음 많았잖아요. 그때 한 대표에게 와달라고 요청하는 자체가 내가 참 나쁜 사람이구나. 왜냐하면 한동훈 일 호라는 이 운명적인 만남으로 정말 제가 선거 때 도움 많이 받았는데, 왜냐 부산 진구갑에 공천이 되고 나니까 그 전에 이미 그 포진하고 있는 민주당 후보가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그걸 잡았거든요. 한동훈 일 호 아니냐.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 일 호로 영입했다면 검증이 필요한 거냐? 근데 그게 굉장히 먹혔습니다. 저 인정합니다. 제가 총선에 가가지고 고시원장 하다가 국회의원 선거로 바로 투입이 됐는데 오십 일 만에 선거를 해야 되는데 저도 열심히 뛰었지만 한동훈 전 대표의 저 일 호 영입인재라는 저 타이틀을 가지고 도움 많이 받았어요. 근데 실제로 제가 이제 부전시장 유세에 오셨을 때 저를 이렇게 소개를 하셨어요. 그럼 몰랐다 하잖아요. 진짜 몰랐어요, 서로. 그래서 총선을 이제 뛰었죠. 대표, 대표님과 인연이 이래 이제 되면서 대표님이 이제 비상대책위원장 그만두고 축하 전화가 오셨어요. 그러니까 당선 축하 전화. 비대위원장 이제 그만두시고 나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하길래 뭐 통화가 길진 않았지만 대표께서 당선된 분들 위주로 통화를 했지만 저희도 전화가 왔죠. 그래서 고생 많으셨다 하고 부산이 살려주셨다 그러면서 이제 비대위원장 떠난다 이래 하셔서 그때 처음으로 이제 물러나시게 되었죠.